이 성경은 성서공회 새번역본입니다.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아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네가 알 수 없기 때문이다. 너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너를 칭찬하게 하고 네 입이 아니라 남의 입이 말하게 하여라. 돌은 무겁고 모래도 무겁지만 미련한 자의 분노는 그 둘보다 더 무겁다. 분노는 잔인하고 진노는 맹렬하지만 질투 앞에서는 누가 설 수 있겠느냐? 숨긴 사랑보다 드러난 꾸지람이 낫다. 사랑하는 사람이 하는 상처는 충실함의 증거이지만 미워하는 자의 입맞춤은 거짓이다. 배부른 사람은 꿀도 싫어하지만 굶주린 사람에게는 쓴 것도 달게 느껴진다. 자기 집을 떠도는 사람은 보금자리를 떠도는 새와 같다. 기름과 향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진심 어린 조언은 사람의 우정을 더 깊게 한다. 내 친구와 내 아버지의 친구를 저버리지 말고 내가 환난을 당할 때에는 형제의 집을 찾기보다는 이웃을 찾는 것이 낫다. 가까이 있는 이웃이 멀리 있는 형제보다 낫다. 내 아들아, 지혜롭게 되어라. 그러면 내 마음이 기쁘고 나는 나를 조롱하는 자에게 대답할 수 있을 것이다. 슬기로운 사람은 재앙을 보면 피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그대로 나아가다가 화를 당한다. 타인을 위해 보증을 선 자의 옷을 빼앗고 이방 여인을 위해 담보를 선 자에게서 그것을 취하여라. 이른 아침에 큰 소리로 이웃을 축복하는 사람은 오히려 저주하는 사람으로 여겨진다. 다투기 좋아하는 아내는 장대비가 계속 새는 지붕과 같다. 그 여자를 억제하려는 것은 바람을 억누르려는 것이며 기름을 손으로 움켜쥐는 것과 같다. 쇠가 쇠를 날카롭게 하듯이 사람은 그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 무화과나무를 돌보는 사람은 그 열매를 먹듯이 자기 주인을 섬기는 사람은 영예를 입는다. 물에 비치면 얼굴이 서로 비치듯이 사람의 마음도 서로를 비춘다. 스올과 아바돈은 결코 만족함을 모른다. 사람의 눈도 만족함을 모른다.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시험하듯이 사람도 칭찬으로 시험받는다. 어리석은 자를 절구에 넣고 공의로 곡식과 함께 찧어도 그 어리석음은 그에게서 떠나지 않는다. 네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고 네 소떼를 잘 돌보아라. 재물은 영원하지 않으며 면류관도 대대로 이어지지 않는다. 풀은 맨 후에 다시 돋아나고 새로운 풀도 산에서 걷어들일 수 있다. 어린 양은 네 옷이 되어줄 것이고 염소는 밭을 살 돈이 될 것이다. 염소 젖은 넉넉하여 너와 네 가족의 양식이 되고 네 여종들의 생계가 될 것이다.